진료를 볼 환자들이 너무 귀여운 점이 매력적이라고,
면허가 나온 전문직이기도 하고
저희 과목 중에 문제를 하나 틀리면 빵점인데
총점이 마이너스인 친구들도 있거든요. 기본적으로는 동물의 질병을 진료하고 예방하고 치료하는 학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좀 더 나아가서는 인류의 건강을 조금 보존하는데, 발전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과 동물을 연결해주는 그런 방법들을 의학적으로 혹은 생물학적으로 제시하는 그런 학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이제 다양한 연구를 보면서 실험동물이 굉장히 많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실험동물 쪽에 관심이 생겨서
앞으로 제가 수의사가 돼서 진료를 볼 환자들이 너무 귀여운 점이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기도 했지만 선택할 수 있는 진로가 매우 다양해서
전반적으로 생명과학 쪽의 진로를 선택을 하고 싶었고, 수의학이라는 것은 사실 생명과학을 근간으로 두고 있긴 하지만 더 추가적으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많고 또 면허가 나온 전문직이기도 하고 사실 그래서 선택한 게 큰 것 같습니다.
다른 학교에 비해서 교수님이 많으셔서 전문적인 지식을 폭넓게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서울에 있다는 점, 그래서 통학하기가 매우 편리했다는 점이 있고, 또 정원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다양한 동기들을 만날 수 있고 또 다양한 선후배 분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특히 올해 건국대학교 동물병원이 리모델링이 돼서 시설이 많이 좋아지고 좋은 장비들도 많이 들어오고 현대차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헌혈센터를 만들었습니다. 사실 반려동물 같은 경우에 수혈이 필요한 경우가 많은데 혈액을 구하기가 정말 쉽지가 않아요. 그런 측면에서 뭐 임상 연구나 아니면 동물병원 진료나 이런 점에 있어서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저희 동물암센터도 이번에 사실 최근에 개소를 했거든요. 의료 장비라는 것 자체가 갖추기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이런 게 갖춰져 있다면 거기서 끌어올 수 있는 정보들도 많게 되는 거라서 학생들에게도 조금 더 교육의 좀 질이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흔히 입학해서는 수의예과로 이 년을 보내고 그 다음에는 진급을 해서 수의학과 사 년을 보내는 이런 형식이고요. 예과 때는 좀 보통 기초적인 다른 생명과학을 배우는 본과 때 배우는 학문들의 기초를 다지는 단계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본과에 나아가서는 해부학이라든지 조직학이라든지 이런 본격적으로 수의학의 근간을 이루는 그런 학문들을 좀 나아가서는 임상 과목들을 배우고 그 이후에는 실습까지 속해 있는 커리큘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는 사실 대학교에 오면은 조금 더 캠퍼스 라이프도 즐기고 내가 듣고 싶은 과목 선택해서 듣고 사실 이런 거에 대한 로망이 되게 많았는데 한 이 년 정도만 그렇게 진행을 하고 나머지는 그냥 고등학교 같아요. 그냥 시간표가 정해져서 나오고 그냥 아침에 와가지고 맨날 보는 동기들 보면서 그냥 수업을 들으니까 로망이랑 좀 다르더라고요.
고등학교 때는 되게 사실 엄청 꼼꼼하게 정해진 범위가 있잖아요. 거의 진짜 통째로 외워야겠다, 혹은 이제 완전히 이해해야겠다. 조금이라도 모르는 거 있으면 옛날에는 막 다 찾아보고 그랬었는데 물리적인 어, 시간이나 그런 게 불가능하더라고요.
저는 되게 좋았다고 느낀 게 고등학교 때는 자기의 꿈에 상관없이 모든 과목을 다 배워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원하는 과목에 대한 더 깊은 지식을 배울 수 있었던 게 좋았던 것 같아요.
되게 신기한 것들이 많아요. 쓰리디 안경을 끼고 수술 영상을 시청하는 그런 수업도 있고요. 안과 같은 경우에는 친구들 중에 이제 강아지랑 같이 사는 친구들 자원을 받아요. 그래서 교수님이 공짜로 눈을 봐줄 테니까 <laughs> 데려오면은 같이 이렇게 강아지 눈 한번 봐보고, 그리고 임상 로테이션이라고 이제 마사회에 실습을 가는 경우도 있어요. 말 동물병원을 견학하면서 이제 말은 어떻게 치료를 하고 말 타보는 승마 실습도 그 과정에 포함이 돼 있고,
그래서 아쿠아리움 같은 곳으로도 실습을 나가는 것으로 알고 있어서 실습으로 좀 이렇게 다양한 분야들을 한 번씩 이렇게 경험해 볼 수 있는 것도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해요.
반함 축제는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축제의 줄임말인데요. 많은 분들이 자신의 반려동물과 혹은 반려동물이 없으신 분들은 혼자 오셔도 괜찮은데 반려동물과 함께 할 수 있는 활동들을 건국대학교 민주광장에서 여러 부스들과 중앙 행사를 통해서 경험할 수 있는 축제입니다.
중앙 행사로는 뭐 애견 마사지, 반려동물과 주인분이 함께 할 수 있는 로프토이 만들기나 강아지 소변 냄새를 제거하는 탈취제 만들기 등의 행사를 수의과대학 학생들이 직접 봉사단 또는 기획단으로 나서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대한수의과대 학생협회라고 이제 국내에서 열 개 있는 수의대 학생들이 다 모인 그런 단체라고, 거기서 매년 전국 수의학도 축전이라는 특색 있는 수의대만의 축제고요. 그리고 축구대회랑 농구대회, 야구대회도 매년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재밌는 행사도 많이 즐길 수 있다는 점 아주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아요.
협동심 같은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공부할 내용이 되게 많고 어렵다 보니까 혼자서 모든 공부를 완벽하게 해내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 명의 친구가 함께 같이 공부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진행했습니다.
저희가 들어와서 계속 강조하면서 배우는 점이 생명을 존중해야 한다. 동물을 뭐 사랑까지는 아니어도 존중할 줄은 알아야 한다. 라는 자세인 것 같아요. 사실 미래 수의사가 가져야 할 마음가짐으로는 그게 정말 top one.
아무리 열심히 공부를 해도 모를 수도 있잖아요. 좀 모르는 거를 모른다고 솔직하게 말하는 것도 되게 어려우면서 중요한 일이 아닌가. 그래서 실제로 저희 과목 중에 문제를 하나 틀리면 빵점인데 오답을 내면은 마이너스 점수를 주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총점이 마이너스인 친구들도 있거든요. <laughs>
육 년 동안 공부할 수 있는 끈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사실 저는 이제 막 삼 년 차가 돼가려고 하는데 벌써부터 살짝 힘들려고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육 년 동안 어, 놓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공부할 수 있는 자세가 있다면 멋진 수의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의예과에 진학하게 되었다고 하면은 다들 졸업하고 나면 동물병원을 무조건 차리시는 줄 아시더라고요. 근데 뭐 실험동물의학이나 공중보건학 등의 분야에서 다양한 연구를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진로의 선택의 폭이 넓기 때문에 그런 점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강아지 키우냐. 동물을 키우고 있으면 물론 좋고 사실 교수님들도 권유하세요. 오히려 수의학 같은 걸 배우게 되면서 더 꺼려지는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생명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책임감을 가지고 더 조심, 더 신중하게 더 선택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우선 제일 대표적인 게 뭐 일반적인 개나 고양이 임상을 보는 동물병원이 있고, 페럿이나 앵무새 아니면 고슴도치 같은 특수동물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특수동물 수의사도 있습니다. 또 동물원에도 당연히 수의사로 취업을 할 수 있고, 공무원으로도 수의학을 전공한 사람들이 취업을 할 수 있다고 전 들었습니다.
임상수의사 말고도 연구를 하시거나 사료회사, 제약회사, 의료기기 제작회사 이런 곳에 취직하시는 분들도 요즘에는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대한수의사회에서 통계를 낸 자료가 있는데 되게 다양하게 갈 수 있다.
저는 학생부 종합전형 중에 케이유 자기추천 전형으로 들어왔고요. 어, 이 전형은 일 차 서류평가와 이 차 면접평가로 어, 나누어져 있는 전형이었습니다.
네, 저는 재외국민 특별전형으로 들어왔는데요. 재외국민 특별전형에는 삼 년 전형과 십이 년 전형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저는 그중에 삼 년 특별전형으로 입학했습니다. 네, 삼 년 재외국민 특별전형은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을 포함한 삼 년의 교육과정을 해외에서 이수해야 자격 조건이 충족됩니다. 이 전형으로 들어오려면 지필고사를 통과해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필고사라고 하면은 영어와 수학 공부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어, 자기소개서에도 동일하게 그런 저만의 특색 있는 활동을 중심으로 썼는데요. 제가 직접 실험 계획부터 모든 것을 진행한 연구 활동을 중심으로 플라나리아를 이용한 실험을 고등학교 때 진행을 했었는데 왜 플라나리아를 선택하게 되었는지, 어떤 방식으로 실험을 진행하였고 결과물을 분석할 때 어느 부분에서 오차가 발생하여서 이 부분을 추후에 어떻게 더 발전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썼습니다. 건국대학교의 면접은 자기소개서와 생활기록부를 기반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모두 한번 훑어본 다음에 생활기록부에서 저를 특별히 차별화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더 공부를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영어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자료 혹은 교과서들이 논문 같은 것도 다 영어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요. 그거를 좀 읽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은 좀 공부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화학도 본과 가서도 조금 조금씩 포함되는 내용이 많기 때문에 네, 어느 정도 기본적인 내용은 알고 오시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입학해서 가장 처음 배우는 전공 과목이 수의 생명과학이랑 수의 유전학이 있는데 생명과학 일과 이 과목을 미리 공부해오면 일 학년 전공 수업은 훨씬 수월하게 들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유기견 보호소는 당연하고요. 왜냐하면 뭐 책임감을 기를 수도 있는 것도 있고, 아, 실질적으로 얘네가 어디를 케어 받아야 하는지, 아, 현실이 이렇구나를 깨닫고 그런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는 활동이라면 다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데일리벳이라는 사이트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뭐 수의학계나 이런 동물병원에 어, 새로운 소식을 전해주는 이런 사이트를 본다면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어, 확인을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학교에 들어온다고 하시면은 굉장히 환영이고 원하시는 성과 얻어서 잘 또 좋은 인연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해서 후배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